락다운 프로토콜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락다운 프로토콜은 직원팀과 반란자팀으로 나뉘어 진행됩니다. 직원팀은 임무를 모두 완료하면 승리. 반란자팀은 직원 사이에 숨어들어 미션을 방해하거나 직원팀을 모두 살해하면 승리하게 됩니다. 당신은 직원인가요? 아니면
일단 총을 챙겨.
하, 꽝이야.
야!
<laughs> 어, 내 거야, 내 거야, 내 거야.
아 돌려줘. 아 돌려줘.
아, 내 거야, 내 거야.
아 돌려줘. 그게 왜 네 거야? 내가 했는데.
<laughs> 이거 내 거야. 아, 돌려주면 쏠 거잖아.
아니 돌려줘. 아 나, 내가 왜 쏘냐고 돌려주는데. 아니 내가 돌려주는데 왜 쏘냐고.
나한테 악감정 쌓여서 쏠 거잖아. 절대 못 줘. 뭐냐 이거? 아니, 이 대로변에 사람이 죽어있는데 왜 아무도 관심이 없는 거야 이거?
G R G R G R G R.
아, 씨발.
그림 네. <laughs> 왜요?
아, 씨. 아, 뭐 미션 하는데 몸을 부르르 떨면서 해, 씨.
<laughs> 아니, 바빠요.
아니. 어? 잠깐만.
희용이 날 가져와!
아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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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쌀 가져 쌀 가져갈게 쌀 가져갈게 쌀 가져갈게.
아니, 미친놈이 돌아다니는데?
쌀 미션이 없는데.
아니, 쌀 미션이 없는데 쌀 왜 찾는 거야? 잠깐만, 전력, 전력 공급 어디야?
어, 총알 없다.
누가 봐도 마피아였던 것 같아서 죽여버렸어.
그래, 잘했다.
어. 아, 여기다. 전력 공급 마지막 형. 빨강 빨강인데 빨강 빨강?
어디로 가야 돼? 빨빨?
빨강 빨강을 이을 수 있는 조합을 찾아와야 돼. 하나만 남았거든 지금 미션.
야, 빨강 사람 찾았어.
잠깐만 형, 이거 빨강 노랑이야? 그럼 노랑 빨강도 찾아야 되는데 이럴 거면은.
노랑 빨강. 어? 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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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찾았어.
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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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어, nice nice nice. 이거 빼. 어, nice nice nice. 좋았다.
나 이제 화장실 가도 돼?
어, 아 씨발 형, 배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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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 배터리 새 배터리 새 배터리 새 배터리 새 배터리. 아! 아, 타이밍 씨.
잘한다.
진짜 쌀이 필요했다고요.
잘한다.
너?
아니, 쌀 미션이 없는데 쌀 왜 찾고 있는 거야 도대체.
아니 그 휘가 앞에 휘.
씨발, 이게 진짜 라이스 몽키 아님?
컴퓨터. 아, 이거 필요 없네. <clears throat> 컴퓨터 스캐너.
Don't shoot! Don't shoot! 입 닫고 살게요! 입 닫고 살게요! 입 닫고 살게요! 저 아무것도 못 봤어요! 제발요!
그래, 넌 아무것도 못 본.
제발요! 저 아무
그래, 넌 아무것도 못 본 거야.
저 아무것도 못 봤어요. 저 몰라요.
넌, 넌 아무것도 못 본 거야, 알았지? 우정잉 일로 와.
아무것도 못 봤어요.
주워. 어, 주워. 너 아무것도 못 본 거 알았지?
저 여기 가만히 있을게요.
그래, 너 아무것도 못 본 거야.
저 진짜 가만히 있을게요.
어, 난 아무것도 못 봤어.
저 여기 가만히 있을게요.
그래. 거기서 나올 생각하지 마. 나 지켜보고 있어.
제가 한 명씩 불러올게요. 제발 살려주세요.
아, 근데 여러 명 오면은 나 좀 힘들 것 같기도 한데. 아, 야, 입을, 입을 조용히 만들어 놓을까?
아, 저 그냥 여기.
친구가 하나씩 늘어나네, 여기.
미션을 하고
앞에 있음, 앞에 있음, 앞에 있음, 앞에 있어, 앞에 있어.
앞에 있다고? 뭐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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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달 가야 되는데?
저 총 들고 있잖아, 총 들고 있잖아.
아, 아니! 아니, 배달이에요!
니네 어? 스캐너 임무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안 돼!
아니, 죄송한데 총 게임이에요?
나 정확히 알았어.
좋았다.
이거
총
좋았다.
에프피에스지?
게임이에요?
좋았다.
좋았다.
오, 예. 나 개새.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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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진짜 미안, 진짜 미안, 진짜 미안, 진짜 미안.
쏜다. 진짜 쏜다.
진짜 미안, 진짜 미안, 진짜 미안, 진짜 미안, 진짜 미안.
어디야, 여기야.
아, 존나 빨리 먹네, 진짜 다.
밥그릇. <clears throat> 밥.
저리 가주세요. 저리 가라 했다. 저리 가라 했다.
저리 가세요.
저리 가라 했다.
저리 가시래요.
아니, 저리 가라고요. 저리 가라고요. 가라고!
<laughs>
가라고!
나 지금 여덟 번 연속 꽝이라고.
어, 나 차 안 빼, 나 차 안 빼. 어, 나 시간 많아, 나 시간 많아, 나 시간 많아, 나 시간 많아. 어, 어, 절대 안 해. 어, 나 절대 안 빼.
나 지금 여덟 판 연속 아무도 못 먹어도 다른 것마다 독도 죄다 꽝이야.
나 남는 게 시간이야. 어, 우리 근성전 하는 거야. 어, 우리 근성전 하는 거야.
또
까면 꽝.
<laughs> 알았어, 나 갈게.
지금 콩
죽였어, 죽였어.
어, 잘했어. 근데 나, 나, 나 총 주려고 쏜 거 같은데 이 사람 시민이었던 거 같아.
어떤데, 어떤데?
이뻐야, 씨발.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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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니야, 두 명 이 사람이 죽였잖아. 뭐가 됐든, 눈꽃은 총을 너무 잘 쓰니까 죽는 게 맞아.
어, 뭐 나쁘지 않, 어, 그래.
갈게.
여러분 보셨나요? <laughs> 결국에 여러분들이 <laughs> 열어보고 싶었던 상자는 꽝이었어요. <laughs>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그렇게 궁금해하던 상자는 꽝이었다고요.
예.
그들을 기립니다. 나에게 총 주려고 했던 좋은 녀석에게 한 발, 마지막까지 상자에서 템 못 먹은 그 녀석을 위해 한 발, 그냥 분탕치던 그 녀석에게 한 방. 이거라도 받고 편해, 편해지렴 친구들. 너희가 그렇게 원하던 총이란다. 응? <laughs> 저희 맞게임 할까요?
와, 진짜 쇼생크 탈출이다.
맞게뽀, 맞게뽀.
오케이.
오케이, 맞게임 고.
진아, 그거 내 거.
응?
내 거.
어, 응. 잠깐만 형, 내가 도와줄게.
진아, 나 직원이거든?
어. 어.
근데 사회실험 한번 해보고 싶은 게 있어, 이 총으로.
뭔데?
그리고 돌려줄게. 미션 아줌마 우정잉님 죽인 다음에 총 돌려줄게.
그, 그러면 우총님 진짜 슬퍼할 것 같은데? 없는데요?
그 행복을 어, 부셔버리고 싶어. 아, 까비.
조심해. 조심해.
오케이.
조심하, 조심하라 했다. 어?
아니, 나 안 갈게, 안 갈게, 안 갈게, 안 갈게.
어?
아니, 휘용님 여기 뒤에 미션 있어요.
조심해.
여기. 아니, 이거, 이거, 아니, 이거 미션이, 아니, 아니, 미션 있다고, 씨.
조심하라고요. 아, 비켜! 주변에 오지 마.
아니, 어디로 가는지만 볼게.
주변에 오지 마.
오피스 일. 오케이, 오케이, 오피스 일.
내 주변에 오지 마.
오피스 일. 여기 괜찮아요? 아, 왜, 여기 무슨 일이에요, 근데?
덕후리님이 갑자기
아니, 구랭이가 갑자기 날 공격했어. 그래서 죽였어.
아. <laughs> 아.
아.
생각보다 큰일은 아니었네.
진아, 나,
<laughs>
나 사회실험 마려운데?
형, 그거 전공이야, 그냥.
진우야!
어?
뻥이야, 진짜.
뻥이요.
시험님 꼬셨거든.
어.
마지막에 환기할 때 우정잉님 쫓아다니고 환기할 때 그거 들고 뛰자.
나쁘지 않은데? 나도 할래. 나도 할래. 재밌겠다.
야, 우정님 찾아.
나도 할래. 재밌겠다.
환기 하나 남았는데? 아, 이거예요?
이거, 이거.
어디 거예요 이거?
씨씨티비실.
아, 씨씨티비실?
씨씨티비, 씨씨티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지금 뭐, 무서워, 근데 좀.
왜? 인포 다 죽였어요.
아, 다 죽였어요? 누가 인포예요?
응.
그냥 대충 많이 죽인 거죠.
프린수 달걀 이셋 중 하나.
오케이, 가, 갑시다. 어, 그쪽으로 가면 안 되죠. 씨씨티비실로 가야죠. 죽입니다. 아니, 뭐야.
뛰어, 뛰어, 뛰어!
아, 뭐야. 야, 진우야. 진우야, 대가리에 퓨즈 꽂았어? 왜 이래, 왜 이래.
아이씨, 내 퓨즈 꽂았어. 야, 패스!
진우야, 왜 그래?
야!
얘들아. 저 빨간 대가리 새끼 진짜 돌았나.
저는 왜 빨간 새끼예요?
패스 패스 패스!
아니, 미친놈. 아니, 아니, 미친 새끼. 아니, 아니, 에?
<laughs> 패스!
이 새끼야, 뒤져라.
<laughs> 나 왜, 나 왜, 나 왜, 아, 나 왜, 나 왜.
그냥 안 되겠다. 아니, 필터를 꽂아야지, 얘들아.
아니 줄게 줄게.
얘들아, 미션을 해야지. 뭐, 뭐, impostor야? 아, 일 분 남았어. 진짜 왜 그래, 니들.
알았어 알았어. 아니 지루님 어디가?
몰라?
아니, 개소리 하지 말고 하라고.
<laughs> 이리 와!
죽여버려, 진짜.
됐어, 됐어, 됐어. 이제 가져가, 가져가. <laughs> 이제 줄게.
뭐야, 뭐야, 뭐야.
그래, 그래, 갖다 놔놓자. 그래, 그래.
아, 잠깐만.
드라이버 어쨌어, 근데?
드라이버, 드라이버. 간다! 하나!
아 몰라.
Fuck you! Fuck you! Fuck you!
나, 나,
Fuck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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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왜 안 했냐고!
미션 하나는 기가 막히게 한다니까?
최고로 행복했다, 이 게임.
아, 재밌었습니다.
잘했다.
재밌었다. 진우야, 불러줘서 고맙다.
아, 재밌었습니다.